안녕하세요. 어, 드디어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대면 예배로 모여서 예배드립니다. 오늘이 어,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사실 계획한 내용이 어, 다음 주까지였어요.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지만 주중에 제가 마지막 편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성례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성례, 여러분들 어, 성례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저나 여러분들 어, 모두 아마 이 성례에 참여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이 성례는요, 어, 세례식과 어, 성찬식을 말합니다. 성례는 본래 지난 시간에 했던 교회론에서 다루는 주제입니다. 음, 이 성례는요, 그러니까 어, 교회에서 행하는 거예요. 음, 교회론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만약 어떤 단체나 모임에서 성례를 했다. 그럼 조금 이상한 거예요. 어느 기도 모임에 갔는데 목욕탕에 물 받아서 세례식을 했다던가, 뭐 어느 찬양 집회에 갔는데 거기서 성찬식을 했다 이러면 조금 이상합니다. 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일이 있다면 담임 목사님께 아니면 또 저에게 와서 어, 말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이 성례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개신교는 이 성례를 세례식과 성찬식 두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천주교는요, 일곱 가지나 있습니다. 어, 종교개혁을 하면서 다 사라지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두 가지만 남았습니다. 어, 함께 나눌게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성례를 왜 하나요? 성례. 성례를 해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되게 간단하고 되게 명료합니다. 어, 예수님이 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는 이 명령에 따라 교회에서는 어, 세례식을 합니다. 어, 세례식을 하고 제자를 삼고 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권합니다. 예. 이게 예수님의 명령이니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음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입니다. 또 떡을 가져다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어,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네, 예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누신 피와 몸을 기념하며 우리도 성찬식을 합니다. 어. 자, 어, 이전에 구원에 대해서 설명할 때, 구원의 순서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 모든 과정을 은혜라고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은혜입니다. 어, 그런데 이 은혜라는 것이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는 것이 아니죠. 예, 그렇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성례는요, 눈에 보이는 예식입니다. 예, 형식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성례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좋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보이지 않는 은혜를 눈으로 보여주는 표시가 성례입니다. 예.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세례입니다. 자, 우리가 거듭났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겼습니다. 근데 그걸 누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게 눈에 보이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상징이 세례입니다. 어, 우리는 본래 진노의 자식들이었지만, 죄 아래에 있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 세례를 받음으로 주의 제자로, 어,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이제 살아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세례를 대할 때 사실 중요한 쟁점은 뭐냐면, 어, 세례의 대상과 세례의 형식이에요. 어, 이게 좀 중요한 쟁점이에요. 왜냐하면 이 교단마다 조금씩 그 해석이 다릅니다. 어, 그런데 우리 감리교는 웨슬레의 가르침에 따라 어, 세례 대상을 한정짓지 않아요. 또 물의 양도 상관이 없어요. 그 해석, 그 세례 형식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성경에서 그 범위에 대해서 한정짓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어린아이를 세례 대상에서 제외시키거나 뭐 따로 구분 두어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그 방법에 있어서도 세례는 물로 씻거나 담갔다가 건지거나 뿌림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중 어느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어, 모범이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막 그렇게 제한을 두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감리교는 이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어, 이렇게 어, 한정짓지 않고 어, 세례를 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례라는 것도 형식이지만 예식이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중심이 중요하고 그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어, 세례와 비슷한 게 구약의 할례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예, 할례는 예, 남자 성기 표피를 베는 게 할례예요. 이 할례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약속의 언약의 자녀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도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 할례를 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게 중요해 라고 말해요. 어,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형식에 의해서 어, 세례를 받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마음의 세례를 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했느냐, 내가 진짜 죄 씻음을 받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성찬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나의 몸과 피라고 하시며 어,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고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으로 성찬에 참여합니다. 우리는 비교적 이 성찬을 좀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왜냐면 어려서부터 너무 자주 대해왔으니까요. 어, 그런데 어, 이 천주교에서는요, 이 성찬에서 나누는 빵과 포도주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집례자가 앞에서 축사하고 안수할 때에 빵과 포도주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살과 피로 실제적으로 진짜로 변화한다고 생각해요. 예. 이게 기도할 때 진짜로 이 빵이 예수님의 살이 되고 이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화체설이라고 하는데, 예, 이 천주교에서는요, 구원에 있어서 이 성찬이 절대적인 구원론이에요. 어, 이 성찬이 너무 중요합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그들이 먹음으로 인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에게 예, 들어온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 성찬을 금지하자 어, 로마의 황제가 교황에게 무릎 꿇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던 거예요. 되게 유명하죠. 이 카, 어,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합니다. 예. 천주교에서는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 성찬이. 그래서 천주교에서는요, 이 나누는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뭐 장난을 친다던가 바닥에 흘린다던가 이러면 큰일 납니다. 지금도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공재설이라고 했습니다. 공재설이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임재하신다라고 말했어요. 어, 화체설처럼 실제로 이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의미 자체는 천주교의 성찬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함께 임재하신다라고 설명했어요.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합당하게 먹고 마시는 모든 사람들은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믿음을 강하게 해주시는 체험이라고 어, 마틴 루터는 설명했습니다. 지금 왜 천주교와 루터의 이야기를 하냐면 어, 우리가 이 성찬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절대 그렇게 가볍지 않죠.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웨슬리는 성찬을 뭐라고 말했을까요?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의 죽음을 계속해서 기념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성찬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게 된다. 어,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계속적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한다고 웨슬리는 되게 강조했습니다. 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은혜가 임하고 어, 영혼이 힘을 얻고 강하여져서 우리를 완전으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어, 성찬은요, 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은혜의 수단입니다. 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되게 좋은 수단이에요. 음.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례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 믿음이 선행되는 것입니다. 이거 예식이고 형식이잖아요. 예. 만약에 믿음 없이 세례를 받고 믿음 없이 성찬에 참여한다면 아, 그것은 의미가 없는 일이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또 은혜를 사모하며 이 성찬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 그렇게 성찬에 참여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중에 우리 마지막 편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